안녕하세요, 이우성입니다. 자, 여러분들은 어프로치 거리 어떻게 맞추고 계신가요? 삼십, 오십 이렇게 크기로 맞추고 계신가요? 근데 어느 순간 그 크기가 안 맞는 시기가 올 거예요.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골프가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될 수 있는 위치에 온 거예요. 바로 가보시죠. 이렇게 크기로 조절하는 건 초보자분들한테 적용할 수 있는 최고의 응용이에요. 처음에는 이 거리감이 아예 없으니까 그 큰 틀을 만들기 위해서 크기로 조절하세요 라고 이제 레슨을 받으실 거예요. 근데 이게 어느 순간 짧을 때도 있고 클 때도 있고 그 안에는 여러 가지 원인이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속도예요. 속도. 같은 십 미터를 치더라도 요만큼 들어서 십 미터를 칠 수도 있고, 요만큼 들어서 십 미터를 칠 수도 있고, 이만큼을 들어서 십 미터를 칠 수도 있겠죠. 같은 십 미터를 쳤더라도 지금 스윙의 크기는 다 다르죠. 거리를 만드는 요소는 다양한 게 있지만 그 중에서 가장 밀접한 연관이 있는 거는 속도입니다. 속도, 여러분. 우선 연습장에 가서 연습을 시작하기 전에 하나의 거리를 정하고 다양한 강약으로 쳐보는 거예요. 자, 예를 들어서 삼십이다. 평소에 쳤었던 내 삼십에 대한 거리감이 있을 거 아니에요? 그 똑같은 거리를 평소에 치던 내 스윙의 속도보다 빠른 속도로 이렇게도 쳐보고, 똑같이 삼십 미터를 치지만 이렇게 들어서도 삼십을 쳐보는 거예요. 크기로 거리 조절하는 게 익숙해졌다면 조금 더 재미있는 골프를 위해서 이 속도로 거리 조절하는 걸 꼭 연습해 보세요, 여러분. 내가 한 가지 거리를 다양한 속도로 맞추는 연습을 해본다면 여러분들도 한 가지 방법이 아니라 정말 다양한 공을 칠 수가 있을 겁니다. 오늘 이렇게 어프로치 거리 맞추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굿샷 하세요!